그리고 내가 너를 잡아 돌릴 거야 이제. 응? 어지러워서 쓰러질 수도 있어. 그러니까 정신을 똑바로 차려야 돼. 네가 넘어지면 나도 넘어지는 거야. 그럼 굿판이 깨지는 거야. 이게 지금 이게 한 게 뭐냐면 이게 신불림이라는 거야.
네.
이 신불림을 몰라서 못하는 사람도 있지만 이 원래는 신불림이라는 거 잘 안 해.
안 해주지.
힘도 들지만 신엄마가 갖고 있는 신의 기운을 주는 거야.
그래서 잘 안 해주지.
그러니까 정신을 똑바로 차려야 돼.
네.
응? 정신을 똑바로 차려서
제가 막 뛰다가 신병이 오면은
엄마 말 들어. 돌아 그러면 돌아. 절해 그러면 절을 하는 거야. 사방에다가 세 번씩 절을 할 거야.
아, 네.
정신을 바짝 차려야 돼.
네.
알았지?
네.
발, 발 좀 목욕 적셨어요? 발 적셨어요?
신장님이 오셨습니다.
신당이 오셨습니다. 알았어. 다.
뭐라고요? 힘들다고? 힘들다 그랬어 지금?
아니요.
들어. 뭐라 그랬어?
뛰고 싶은데 안 떨어져.
다리가 몸이 안 떨어져요? 네. 어휴.
말을 하려면 딱 서갖고 바로 확 뱉어, 뱉어야지.
그리고 그냥 무턱대고 뛰지를 말고 뛸 땐 분명히 누가 왔어. 누가 옷, 왔으니까 뛰는 거야, 그치? 무슨 느낌이 있으니까. 그럴 때는 네. 얘기했잖아. 느낌대로 보여주는 대로, 어? 들려주는 대로 그냥 뱉어. 지금 신령님이 오는데 계속 놓치잖아. 응? 그리고 이제 요거 들고 그리고 눈을 떠.
호명을 발, 발, 응.
이제는 지금부터 눈을 뜨고 이제 받아볼 거야. 알았지? 자, 다시 한번 가볼게.
네.
재성님!
아, 재성님 감사합니다. 그죠?
네.
삼신 할머니.
삼신 할머니 잘한다.
별상장군.
그렇지, 별상장군 잘한다.
선녀.
선녀, 선녀 오셨구나.
선녀.
이거 하나만 잡아보세요.
아유, 뭐래?
얼굴이 달라지네. 선녀님 오셨어.
잡았어요.
선녀님, 어, 선녀님 어디서 오셨어?
네.
정말 금강산에서.
응? 금강산에서.
아유, 금강산 선녀구나.
멀리서 오셨네.
예, 오늘.
고생했어요.